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오늘 저는 극한의 빌런은 아니지만 방송 내내 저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던 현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자로서 엄마로서 현숙에 대해 쓸데없이 깊이 과몰입해보려고 해요. 내가 만약 현숙이라면? 현숙은 20살 무렵에 아이가 생겼고 결혼을 하게 됐죠. 친구들은 한창 미팅도 하고 남자친구도 사귀고 여행도 다니고 그런 20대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나는 10여 년간을 아이를 키우며 일을 해왔고 어찌 보면 당연하게도 이렇다 할 취미도 없고 육아와 일 사이를 오가는 너무나 단조로운 일상이었어요. 그런 흑백 같은 일상에 솔로나라라는 전혀 새로운 공간에서 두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한 명은 내가 이곳에 오기 전 상상했던 다정하고 이해심 많은 남편이자 내 아이에게도 좋은 아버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상적인 사람이에요. 또 한 명은 내가 엄마라는 타이틀을 달기 전 마치 학창시절에 만났던 이성의 느낌을 가진 장난기 있고 흥미로운 사람이에요. 잠시 저로 돌아와서 다시 생각을 해봤어요. 저의 경우 20대 초반에 현재 남편을 만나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어요. 출산, 육아 등등을 거쳐서 현재 나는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는데도 제 머릿속에 현실과 별개로 연애, 설레임 이런 단어를 떠올리면 당시에 그것들을 경험했던 그 연령에서 사고가 되더라고요. 그때에 연애를 했을 때처럼 가볍게 장난도 치고 티키타카 잘 맞으면 그저 재밌고 살짝 유치하고 별거 아닌 일에 삐졌다가도 금방 풀리고 그런 소꿉장난 같은 연애 있잖아요. 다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풋풋한 감정? 근데 이 공간, 그것도 오로지 목표가 커플 성사, 더 나아가서 결혼, 과정은 자유로운 남녀 탐색이라는 확실한 명분 아래 나의 공간이나 상황과 물리적으로 완벽하게 분리된 시공간에 왔어요. 그곳에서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해왔던, 그렇기 때문에 첫인상 선택까지 한 사람과 풋풋한 연애 감정이 느껴지기 시작한 또 다른 한 사람, 이 두 사람이 모두 나를 선택한 거예요. 이 시점에서 완벽하게 환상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20대에는 많은 비율로 여자가 절대적인 우위에 놓여요. 이 시기가 사실 굉장히 짧은데 그땐 그걸 모르죠. 영원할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렇게 달콤할 수가 없는 시기예요. 무논리로 우겨도 웬만하면 이깁니다. 왜냐면 남자가 져주기 때문에. 내가 좋다는 사람을 티나게 어장에 두고 이용해도 어느 정도는 용인이 될 때가 바로 이때예요.
동성에게는 시기 질투를 받을지언정 이성에게는 인기녀라며 칭송을 받기도 하는 때예요. 저도 그래. 근데 현숙은 그 시점에서 왠지 그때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요. 내 눈앞에 두 남자가 나를 얻기 위해 경쟁을 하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키는 내가 쥐고 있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하건 그들이 어느 정도는 용인을 할 것이다. 착각 속에서 나 중심의 사고와 판단을 하느라 내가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걸로 보여요. 물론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뜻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특히 누군가에게 끌리는 그 마음은 제어할 수가 없어요. 아마도 두 사람을 두고 엄청나게 시뮬레이션을 해봤을 거예요. 이 사람을 만난다면? 아니야, 이 사람을 만난다면? 그래서 저도 한번 현숙에 빙의해서 영호와 영식의 프로그램 밖에서의 만남을 상상해봤어요. 일단 영식을 떠올리면 장면 속에 나와 영식님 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이 뿅 하고 생겨나요. 다정하고 편안한 남편이자 내 아이에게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아버지로서의 모습, 나를 배려해주고 아이들에게 따뜻한 내가 늘 꿈꾸고 상상했던 그 아름다운 장면. 솔로나라로 들어오기 전 여러 번 상상했던 딱 그 모습의 사람이에요. 이혼 후로 오랜 기간 동안 좋은 남편과 내 아이의 아버지 자리에 대한 결핍이 존재했을 거예요. 주변 혹은 여러 매체에서 봐온 다정함과 세심함을 겸비한 남성, 그 완벽하고 이상적인 사람을 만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 번 이상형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정답인 걸 스스로 너무너무 잘 알아요. 하지만 남자로서보단 든든한 가장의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일까요? 내가 어쩌면 해보지 못했던, 다시는 가질 수 없을 줄 알았던 여자로서의 나의 젊음, 설레임 이런 게 부족한 겁니다. 반면 영호를 떠올리면 제 머릿속 장면에서 일단 아이들이 삭제가 됩니다. 아이를 추가해서 이 사람과의 데이트를 떠올리면 너무나 어색해요. 20대 때 남자친구랑 연애했을 때처럼 핫플이나 맛집 가고 드라이브하고 밤새 통화도 해보고 이런 말 그대로 재미있는 연애가 상상이 돼요. 함께 있을 때 적당히 장난스럽고 재밌고 다소 묵직한 과거사에 비해 우울감이 느껴지지 않는 프레시한 느낌이 이 사람에게 있습니다. 장난을 주고받으며 어쩌면 충분히 해보지 못한 연애 경험에 대한 결핍을 영호가 채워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나의 풋풋한 로망을 끌어내주는 남자를 만났는데 이 사람은 아이도 없고 자유로워요.
내가 상상한 이 장면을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한 마음이 들어요. 마치 눈앞에 예쁜 접시에 담겨있는 디저트 같아요. 당장 보기에도 좋고 너무 달콤하겠지만 한술 뜨고 나면 사라질 것 같죠. 손만 뻗으면 얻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하는 처지, 외면해야 하는 현실. 사실상 내 것이었던 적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내 걸 잃어버린 것 같은 상실감마저 듭니다. 그러니까 영호를 포기할 생각을 할 때마다 너무 서럽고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이 불확실한 것을 쫓기엔 나와 나의 아이가 원할 만한 가장의 상을 실현해주는 영식을 포기하기도 쉽지는 않아요. 아, 진짜 너무 괴롭네. <laughs> 진짜 왜 이런 쓸데없는 과몰입을 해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스트레스 해소법 중에 하나가 감정이입이에요. 상대방이 이해가 안 가거나 화가 날 때 그 사람의 입장이 돼보는 상상을 깊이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그 사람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감정이 누그러질 때가 굉장히 많아요. 대충 해보려고 하면 더 화가 나고 정말 구체적으로 깊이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가끔 그런 시도를 해볼 필요 없는 사람도 그런 의미에서 현숙의 입장에서 최대한 생각을 해보니 갈팡질팡이 이해가 안 갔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안타까웠던 것은 분명히 있죠. 보는 우리로서는 너무 안타깝고 사실 미워요. 모든 걸 다 취해보고 싶은 본인의 욕심 때문에 화면 밖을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는 게 말이죠. 두 사람 사이에서 고민이 되고 욕심을 부리는 것 자체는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충분히 인간이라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걸 본인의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상대에게건 인터뷰에서건 말을 좀 아끼거나 포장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전에도 솔직함이 장점이라고 말하는 사람에 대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어요. 저는 솔직함과 무례함이 정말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본인은 솔직한 사람이다 생각하지만 주변에선 알게 모르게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본인이 솔직하다라고 하는 사람을 정말 좋아하지 않아요. 현숙님은 본인이 솔직하다라고 말한 적은 없지만 본인의 매력 중에 하나가 솔직, 털털, 쾌활 이런 면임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 유쾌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추후에 방송을 볼 상대에 대한 고려, 방송을 볼 아이들에 대한 우려, 그런 모습을 보이는 본인에 대한 시청자들의 평가에 대해서 좀 더 신중히 생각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방송의 공간 안에 취해 있었다. 그래서 이성적인 사고를 미처 하지 못했다라고 정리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현숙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나는솔로 16기가 정말 길었는데 우리에게 많은 깨달음을 줬죠. 이렇게 한층 우리도 더 발전하는 사람이 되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